똑똑똑. 안녕, 나는 캠코의 마스코트 키우미야. 내가 지금부터 캠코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줄게. 캠코는 가계, 기업, 공공의 자산의 사회 경제적 가치를 높이는 공적 자산 관리 기관이야. 캠코가 가계 부문에 있어 수행하는 첫 번째 역할은 채무조정이야. 캠코는 채무자의 상환 능력에 따라 원금의 30%에서 90%까지 감면하는 등의 방법으로 가계의 자활을 도와주지. 가계 부문에 있어 캠코의 두 번째 역할은 서민금융이야. 대표적으로 고금리 대출을 은행의 저금리 대출로 전환하는 바꿔드림론과 성실상환자에게 긴급 생활자금을 지원하는 소액대출 등이 있어. 마지막으로 가계 부문 세 번째 역할은 취업 지원이야. 캠코가 채용 기업에게 최대 360만 원까지 고용보조금을 지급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어. 이러한 캠코의 신용회복 및 서민금융 자활 지원으로 금융 취약계층의 경제적 재기를 지원했음을 알 수 있어. 이번에는 우리가 어떻게 기업을 도와주고 있는지 소개해줄게. 캠코는 기업구조 혁신지원센터를 운영하여 자금이 필요한 기업에게 투자자를 연결해주는 방식의 투자 매칭 지원 사업과 캠코가 기업에게 신규 운영 자금을 지원하는 등의 기업 재기 지원 사업을 하고 있어. 대표적인 예로 자산 매입 후 임대 프로그램을 운영함으로써 지원 규모가 커짐에 따라 차입금 감소 금액이 커지고 있어. 또한 고용 유지 효과도 상승하는 성과를 내고 있는 중이야. 이제 공공부문으로 넘어가 볼까? 캠코는 압류재산, 국공유재산, 공매정보뿐만 아니라 공공기관의 자산 처분에 관련한 경매정보를 제공하는 온비드를 운영하고 있어. 온비드로 입찰에서 계약까지 모든 과정을 인터넷으로 처리할 수 있어서 정부 및 공공기관에게는 자산 매각 파트너 역할을, 국민에게는 재테크 도우미 역할을 하고 있지. 온비드 서비스를 개시한 후에 공공기관 1만 7천여 곳과 32만 명의 일반 회원들이 이용하여 누적거래 규모가 34만 건, 누적 낙찰 금액은 65.2조 원에 달하는 성과를 내고 있어. 뿐만 아니라 캠코는 자산 가치를 증대시키기 위해 국공유 재산과 국유 일반 재산 관리 및 개발을 하고 있어. 덕분에 재산 개발 후의 재산 가액은 약 3배, 연간 민간 임대 수익은 약 15배, 평균 용적률도 7배 증가했어. 캠코는 끊임없는 혁신을 통해 공적기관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고 고객과의 열린 소통과 차별화된 전문성으로 국가자산의 가치를 향상시키고자 노력하고 있어. 캠코와 키우미를 항상 기억해줘. 안녕.